The mountains on the Kings blue.
Yeah, yeah, yeah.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I know a girl who's so fine, she's running laps around my heart.
집 진짜 왔습니다. 진짜.
She's more than perfect, she's not the type to go play a part. She came and killed my whole life, and just like Mike Tyson, now I'm here seeing stars. I could take all of my time just trying to describe her. I don't know where to start. All my life I knew she's my baby. I can't hide it, making me crazy. Sometimes I close my eyes and dream about when we met in high school, and I've been.
포르투갈.
Okay, uh, my uh, my boss say me uh, have one problem for the the the, the booking.
네.
Yeah, for the this um this transfers. Yeah, the the airport for the the city.
아, 음.
Okay.
온셋 알파마에 왔는데 눌러도 대답이 없으시네. 희한한 곳에 있어요. Hello! 뭐야? 뭐가 호텔 같긴 한데 저기가 입구인가? 아닌데 저 거울인데. 아키. 아키. 저기가 제 방인데, 와, 이 집주인분이 청소하시느라고 종 울리는 거를 못 보셨는데 이게 하, 저분이 아예 영어를 못하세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소통하는데 엄청 엄청 힘들었어요. 여는 것도 모르겠어. 뭐야, 이렇게 하면 열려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laughs> 아까는 들어오고 싶었는데 이제 나가고 싶어요. 나가고 싶다. 아니, 포르투갈에 무슨 무궁화가 있어요. 이거 진짜 무궁화 맞죠? 포르투갈에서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큰 무궁화를 본 적이 없는데 포르투갈에서 보다니. 신기하다. 지금 수박바랑 완전 똑같이 생긴 애를 발견해서 샀어요. 과연 수박바랑 맛이 똑같을지? 음? 음? 새콤해. 새콤달콤 수박바 먹, 먹는 맛? 비추합니다. 이제 청소가 진짜 끝나서 본격적으로 방 구경 타임을 해볼게요. 첫 번째 보이는 창으로는 이렇게 자그마하게 하늘이 보이고 이렇게 초도 있고 에그타르트 두 개랑 포트와인인가? 뭐지? 와인이 있는데 이 와인도 공짜라고 먹어도 된대요. 초점이 안 맞아? 짠! 여기서 우리가 요리를 할 것 같지는 않지만 음, 쾌적하고 오븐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침실. 음, 꼬질꼬질. 그리고 창문으로는 여기도 아줄레주 이게 있고, 이게 포르투갈에서 엄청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있고, 어머, 햇살 들어오는 거 너무 예쁘다. 하늘 이렇게 보이는 창가가 있어서 이렇게 열면 쩐다. 그래서 엄청 높구나 여기. 이렇게 창가가 있고요. 여기도 그냥 테라스 똑같은 테라스에 뭐 있으면 좋을 텐데 뭔가 먹을 수 있는 그런 데는 없고 그냥 정말 이렇게 테라스 이렇게 있습니다. 좋다 좋다. 저는 이제 빨리 씻고 나가서 놀 준비를 해볼게요. 친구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흡. 짠. 짜라짠. 짠. 우리의 welcome kit.
먹어볼까나?
먹어보시죠.
안 피곤하니?
음.
어, 진짜? 잘 잤어?
아니, 엄청, 음.
잠 못 잤어?
엄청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긴 했거든? 근데 야, 너 해리포터 봤어?
해리포터 없던데? 있었어?
응? 나 해리포터 전편이 있어가지고 두 개 다 있는 거야. 항공기. 그래가지고 계속 해리포터 봤어.
어, 왜?
그래서 내가 이 브이로그의 컨셉을 정했어.
어, 뭐야?
해리포터야.
그니까.
렐루 서점도 가고 그것도 가니까.
뭐, 난 아무리 찾아도 없던데. 해리포터라고 쳤는데 없더라고.
와.
나 그 스페인에서 혼자 샹그리아 먹고 취해가지고 사그라다 파밀리아 그거 보는데 <laughs> 막 취해가지고 못 봤어 제대로.
따라서 사그라다 파밀리. 어머. <laughs>
적당히 마셔야겠다 했어. 와, 짠. 이건 뭔지 모르겠지. 영어 못 하셨어?
영어를 정말 아예 못하셔가지고 내가 청소 끝났냐고 청소도구가 있길래 아, 나 finish?
아, 응,
Clean no finish? 뭐 이렇게 했는데 그걸 아예 못 들어 하셔가지고 그럼 나 언제 올까 이러면서 one? One o'clock? One thirty? Thirty minute? 이랬는데 아예 못 알아들었다가 십오라고 말을 하시는 거야. 그 구글 번역기로.
응.
그래서 아, 십오 분 후에 오라는 거구나. 내가 왜냐면 삼십 분 후에 올까요? 이러니까 아, 막 아니래. 그래서 십오 이렇게 하길래 아, 십오 분 후에 오라는 거구나 했는데 그래서 십오 분 후에 왔더니 아줌마 깜짝 놀라면서 <laughs> 한 시 십오 분을 말한 건가? 두 시 십오 분을 말한 건가? 그래서 깜짝 놀라시면서 막 아, 그러면 <laughs> 저기 앉아있으라고 <laughs> 아줌마 여기 청소하는 과정 다 봤어. 열심히 하시더라고.
원래 세 시인가? 세 시가 체크인.
응, 응.
아, 그래서 세 시에 십오에 오라고 한 건가? <laughs> 맞지? 그거 맞지? 괜찮아. 얼리 체크인 했네.
야, 나 상상도 못했어. 아, 십오 시를 말하신 거구나. 산타루치아 전망대 가볼까요? 근데 고프로는 이쁜 게 잘 안 당긴다.
아, 색감이?
응, 이건 아이폰이지. 아이폰도 근데 잘 안 당기네.
아, 예쁘다. 사람도.
아, 여기 진짜 레, 레전드인데? 와, 근데 여기
음,
진짜 동네가 아기자기하다.
음, 진짜.
이, 여기야?
우와. 멋있다.
완전 lovely하다.
저기 내려가봐, 내가 찍어줄게. <laughs> So lovely.
여긴가 보다.
이게 입장권 같은 게 없나 보구나. 어, 완전 시원해.
완전 예쁘다. 아, 여기 앉으면 위험하겠다.
Danger. <gasps> 오!
예쁘다.
<laughs> 열 걸음을 더 못 가. <laughs>
아,
우와. 근데 이런 거 진짜 모든 유럽에 다 있잖아. <laughs> 체코에도 있고 오스트리아에도 있고 다 있어.
맞아, 맞아. 다 있어.
바람이 <laughs>
바람이 너무
너무 강력해.
수상해.
저기야 저기 그 강 광장. 호시우 광장인가? 그 광장이 저기네. 야, 안 가도 되겠다. 가봤어.
뭐야?
야, 너는 <laughs> 야, 살아있는 애지?
깜짝이야. 뭐야, 동네에 사는 애야? 깜짝이야. 갑자기 나왔어. 뭐야?
<laughs>
깜짝 놀랐어.
미쳤어. 어, 되게 겁이 없구나, 쟤는.
야, 무슨 강아지도 뭐야? 약간 동물농장에 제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튼 이런 사고. <laughs> 아니, 그런데 이때 <laughs> 갑자기 나타난 공작새 한 마리.
음, 어머. 여기 약간 퀴디치 가르쳐주는 그 성 알지?
어.
그 느낌이야.
마지막 날 가는 베, 베, 뭐야? 제로니무스 수도원?
응, 응,
거기도 완전 퀴디치 연습하는 그런 느낌.
응.
어, 여기도 멋있어. 무슨 감옥 같다. 어, 나 이런 감옥 너무 좋아해. 우와, 분위기 완전 신기, 위로공원 같아.
음.
다 느낌이 좀 비슷할 것 같은. 아! 힘들어. 와, 보이지 않아.
아, 아쉽습니다.
<laughs> 꽝이래.
여기 없었어.
저, 저길 가야 되는 건가? 어때? 저긴 것 같니?
아, 저긴가?
저기. 아, 힘들어.
저기로 가자.
<laughs> 음.
그치, 이거는 그런
바람이 원래 이렇게 부는 거겠지? 위라서?
어, 그런 거 같아.
스팟은 예쁘지만 바람 때문에 예쁘게 찍기는 힘들다. 와, 여기입니다.
여기가 스팟이었어.
우리가 원했던 부분. 짱 이쁘니? 원래 예쁜 건 이렇게 가둬놔야 예쁘다고.
이거 원장님처럼 찍을 수 있어.
우리도 여기 올라와 볼까?
괜찮겠어?
보세요.
그림 벽에 막 낙서하는 걸 뭐라 하죠?
오, 뭐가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오, 그러니까 커닝시트 같은.
<laughs> 지도가 가르쳐주는 길은 여기였어. 할렘가 가는 느낌인데? 오. 어? 우리 아까 여기 오지 않았었어?
우리 동네야.
집에 가는 길 같은데? 왼쪽으로 쭉 가면. 이거 봐봐. 유명하다니까? 분위기가 엄청 좋구만.
너무 예쁘다. 와, 리스본도 이렇게 좋은데 포르투는 얼마나
그러게. 여긴 타일 이런 걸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걸까?
맞아, 저것도 역사가 있어.
<laughs> 멋지다, 멋지다. 지나가다 보면 그냥 이런 게 막 있어요. 아, 이 사람들은 힘들겠다.
그니까
<laughs> 너무 힘든데?
왜 이렇게 이런 길을 해놓은 걸까?
그러니까.
예쁘다고 한 건가?
옛날부터 해, 돼 있던 거를 음, 바꾸질 못하는 거니까.
안 바꿔서?
진짜 타일이 다 이런 거야.
응.
이거는 어느 시대 때부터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카페 가서 찾아봐야 돼.
이거 약간 그런 거 아니야? 가문의 문양?
여기 길도 예쁘다.
멋있다.
왼쪽. 저희가 가려던 카페가 임시 휴업이라 그래가지고 새로운 카페를 찾아가고 있어요. 그쵸?
네. 빨래가 많네.
<laughs> 진짜 이 정도면 빨래 덕후 아니냐고. <laughs> 얘 자꾸 지나가면 빨래만 보고 있어요. 사진 찍어줘?
아니야, 저, 저건 내가 원하는 빨래가 아니야. 하얀 그런 수건이 이렇게 넙죽거리는 건데.
그치? 어디 빨래를 본 거야?
와, 길이 굉장히 쉽지 않아.
아, 구글맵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장난 아니야.
이 골목골목을 알려주다니.
전 세계로 돼 있잖아.
음,
카카오는 어디 나오는 거지? 아, 맛있는 냄새 나. 피자 냄새.
귀엽다.
파드, 파드, 스페인의 그 뭐.
아, 알지, 알지.
아, 아니다. 포르투갈인가 보다. 포르투갈.
아, 맞, 그런 것 같아.
맞지?
스페인도 이런 거 있었는데?
보잉.
이거 맞, 맞지? 길이 이거밖에 없잖아.
스페인에 약간 모모 맹고인데 뭐 뭐지? 팔라멘 플라 플라맹고.
플, 플라멩고?
맞아.
플라멩고? 플라밍고? 아닌데? 플라밍고는 새, 어, 홍학이다, 홍학.
그 새 이름, 새, 새 이름 아니야? 모르겠다.
저기 앉을까? <laughs> 어때? Can I sit here? Thank you. 약간 여기 홍대 인스타 카페 온 느낌. <laughs> 좋네.
아, 맛있어.
실망? 정말 이게 전부더라고. 그래서 굳이 안 나왔어.
응.
정말 이게 다네. 타임아웃 마켓. 이런 옷도 괜찮지 않아? <laughs> 내 스타일인데?
그거 할래 같이? <laughs>
난 저런 거 좋아해. 타임아웃 마켓 앞에 이렇게 약간 뭐라 그래 이런 거를?
노점상?
노점상이 <laughs> 깔려있어요.
어, 해리포터?
<laughs> 어, 여기 해리포터다.
어!
<laughs> 으잉?
대박. 또잉. 이렇게 귀여운.
해리포터가 이렇게 있다고?
도비 너무 귀엽지 않아?
어머, 어머. 내가 아는 도비씨가 아니긴 한데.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 뒤에 뭐.
어?
뭐야? 아, 해그리드랑 도깨비.
해그리드. 그 도깨비, 도깨비. 대박.
대박 재밌네.
오. 아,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자,
너무 멋있어.
여긴 아직 건조, 건조기가 없나 봐.
<laughs> 아, 그래. 내가 삼성전자였으면은, 어? 여기에 건조기를 팔러 오겠어.
그러니까. <laughs>
<laughs> 목적지 도착. 아, 타려고 줄 서고 있는 거구나. 헐, 요, 여기 사진 찍으면 멋있겠다.
우와, 계단 장난 아니야.
와. 그냥 가는구나.
저거 없나?
여기 있네. 짠! 이거 타러 왔어요.
와우.
사람들이 줄이 좀 서 있네. 잘 가. 해적동. 그냥 맨 앞에 탔어요.
Mountains on the cans blue.
Yeah, yeah, yeah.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어, 날씨 추워졌어. <gasps> 멋있어, 멋있어. 이게 여기의 명소거든요. 멋있다. 여기서 사진을 다들 엄청 찍습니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사람들이 다 여기서 사진을 찍고 구경하다가 다시 트램을 타고 내려간대요.
Derrière le marché de Rivera.
Non mais est-ce qu'on se rapproche de, de la place du commerce ou je sais pas?
On arrive vers là.
여기는 진짜 그냥 동네.
저희들은 왔던 길을 걸어서 내려가려고 합니다. 왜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죠?
왜냐면 길이 너무 예쁘거든요.
너무 예뻐, 완전. 이런 곳곳마다
한국인을 너무 많이 봤어.
음식점이 있어.
저 엘리베이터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번도 딴 데서 못 봤는데 다 여기 있었어.
뭔가 다 이 같았어. 기가 빨렸어, 난.
인간에겐 야박한 도로를 걸으며 내려왔습니다. 헉, 평화로워. 뭐야, 이 새 지저긴. 너 좋아하는 빨래 어때? 애기도 이렇게 안고 있고. 어때?
저런 힘 빨래 좋아. 근데 저 아저씨 다 벗고 있어가지고 약간 민망하네.
어, 여기도 노점 있거든. 우리 이쪽으로 나가야 되나?
이쪽으로 가자.
여기 사람 엄청 많아요. 어떡해. 자리부터 잡아야 되나?
Twenty thousand dollars for
카레야?
몰라.
이거랑 나 약간 참치 캔 같은 통조림 까 있는 느낌.
응, 진짜.
빵이랑 이렇게 시켰어요, 저희는.
짠. 맥주 크기 차이 봐.
<laughs> 짠. 밤이 왔잖아. 와버렸잖아. 얘 영국 생각나지 않아? 영국 약간 영국은 야경밖에 생각이 안 나.
맞아, 맞아. 맞아. This way. 오케이.
이거 해리포터 나오는 대사인데?
맞아.
This way, everybody, this way.
This way. <laughs> 잘해, 잘해.
<laughs> 무서워, 무서워. 이게 뭐야? 뭔가 분위기가 아무도 없어. 야경이 있기는 한 걸까? <laughs> 섹시하시네. 아유, 야 이거 못 지우겠다. 억울해서. 너무 열심히 그려놓으셨어.
어. 엄청 위에까지 어떻게?
와, 저 어떻게 올라와서 그러지? 대단한데?
리스본에는 김치가
그래도 가는 길이 계속 그냥 벽이었으면 슬프잖아?
맞아. 와, 저기가 마지막일 것 같은데 힘들 것 같네.
여기는, 여기는 바바리맨이야, 바바리맨.
어머. 아니, 표정 맥도날드 아저씨가 진짜.
너가 마지막이니?
어, 생각보다 나 빼주네.
야경은 별게 없네. 오. 오.
감기나요?
잘 안 남기는데.
그러니까 보는 거에 비해서 사진에 안 나와.
분위기지. 원래는 이런 분위기. 오호. 바로 앞엔 성당이 있답니다. 여기 약간 노천 카페 같은? 여기 언제 또 다시 내려가지?
그니까.
아름다웠습니다. 안녕. <laughs>
Mountains on the cans blue.
Yeah, yeah, yeah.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